안녕하세요. 1억은퇴입니다. 저희 예상과는 달리 나스닥은 연일 계속 불장이 이어져 오고 있는데, 제가 앞에 여기 띄워져 있는데 제가 TQQQ 이제 풋옵션을 매수해 가지고 지금 숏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현재 수익률을 보면은 종합 수익률은 지금 마이너스 한 68% 정도 됩니다. TQQQ 풋옵션. 그리고 이번 주 만기 금요일 날 이제 만기되는 옵션은 마이너스 96%가 되는데요. 제가 62달러, 행사가 62달러, 61달러를 걸어놨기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지금 TQ가 67달러를 넘어서고 68달러 돌파할랑 말랑 하고 있는데, 이번 주 금요일까지 62달러 아래로 떨어지지 않으면은 이제 저희 옵션은 다 이제 날아가게 되는 거고, 이제 매주 이렇게 제가 이제 6월은 숏 공격이 예상돼 가지고 매주 이제 지뢰를 깔아놨는데 아무도 이 지뢰를 밟으러 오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의 풋옵션 투자 상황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은 저의 이제 계좌 상황, 주식 계좌 상황. 제가 이번 달에는 이제 약간 쇼충이 모드로 하고 있는데, 그래도 제가 QLD만은, 예, 제가 저의 자산 3억 중에 QLD만은 남겨놨기 때문에 사실상 저의 자산은 더 상승을 했습니다. 지난번보다. 제가 보여드리면 QLD가 지금 1억 900까지 이제 상승이 됐고요. 제가 TQQQ는 모두 팔았다고 이제 말씀드리고 아직까지 매수를 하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QLD만은 내가 평생 갖고 가겠다는 생각으로 팔지 않고 갖고 있어가지고 다행히 이제 QLD는 상승을 하고 있고, QQQ도 한 1,000만 원 정도 되는데 요것도 이제 평생 갖고 가는 거고요. 그래서 보면은 지금 저의 문제는 이제 TQQQ를 팔고 남은 달러 예수금이 1억 1천만 원 정도 있는데 요거를 그냥 놀리고 있는 상황, 요거를 태우지 못하고 놀리고 있는 상황이 조금 문제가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 다음 이제 제가 많은 분들이 옵션 투자는 이 도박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갖고 제가 일단 도박으로 표시해 놨는데, 제가 이번에 풋옵션에 한 550만 원 정도 이렇게 이번 달에 만약 날리게 되면 550 정도를 날리게 됩니다. 이제 숏으로 투자한 거 이제 550만 원에 깔끔하게 금융치료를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뭐 이번에 저의 생각과 이제 반대로 움직인다면 숏에 투자한 돈 550만 원 날리면서 저는 이제 금융치료가 확실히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보면은 저의 총합계는 일단 늘어났습니다. 저는 하락을 바라고 있지만 하락은 안 하고 상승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QLD 이제 팔지 않고 갖고 있어가지고 그게 상승하는 바람에 저의 총 자산은 3억 200으로 현재 늘어난 상황이죠. 이렇게 상황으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보면은 저의 이제 이번은 6월 말까지 예측했던 48달러까지 온다는 이제 TQQQ 48달러까지 온다는 예측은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지만은 현재 정반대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모든 게 사실 제 예측은 엔비디아만 없었더라면, 엔비디아의 영끌 작전만 없었더라면 아마 마저 떨어질 것 같았다는 생각은 아직도 변함은 없습니다, 사실. 근데 엔비디아에서 이게 올해가 마지막인 것처럼 막 영끌을 해다가 이게 여러 가지 발표를 하고 있고 실적 발표에 뭐 여러 가지 또 추후 뭐 발표를 하고 있고 주가 액면 분할까지 하면서 올해 쓸 수 있는 거는 모두 다 쓰면서 영끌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본 미래를 이 엔비디아가 바꾼 게 아닌가 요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상 지금 생각해봐도 제가 본 미래 TQQQ가 한 50달러까지는 6월 말까지 와줄 것이다라는 미래는 한 요때까지는, 한 지난주까지는 거의 마저 떨어질 뻔했는데 이 엔비디아가 미래를 바꿔놓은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하면서 어쨌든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지만은 이제 저는 이제 앞으로 저는 문제가 이제 앞으로 TQQQ를 어느 시점에 다시 태울 것인가, 요게 지금 굉장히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관건이 되고요. 근데 앞으로 이제 6월 말까지는 아직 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면서 TQQQ를 언제 다시 태울 것인가, 요거를 굉장히 고민을 하면서 저는 좀 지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